하우징 앞쪽에 별도의 플라스틱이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빛이 하태하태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태기입니다. 저는 볼륨 조절 노브를 자주 사용합니다. 평소에 사용할 때는 몰랐는데 노브가 없는 키보드를 바꾸면서 내가 이걸 굉장히 자주 쓰는구나 라고 느꼈어요. 없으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모든 키보드에 노브가 달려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노브가 없는 키보드도 불편함 없이 쓰고 싶었기에 이런 볼륨 노브만 따로 구매할 정도로 노브는 저에게 상당히 유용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고장났어요. 그래서 또 키보드를 하나 노브가 달린 걸로다가 장만해 봤어요. 바로 FL e스포츠의 GP75. FL e스포츠는 얼마 전 제품을 제공받아 소개해드렸던 브랜드로 제품 자체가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하던 참이었는데 마침 또 신제품으로 노브가 달린 80키 배열의 키보드가 있더라고요. 키캡 배열도 이쁜 것 같고 스위치도 특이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제품도 과연 괜찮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기태기.
일단 처음 언박싱을 할 때 흠칫하게 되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여분의 키캡 세 봉지, C타입 케이블, 키캡 스위치 리무버, 플라스틱 커버, 한글 자판 스티커, 서비스 스위치 3개. 박스 안이 구성품으로 가득 차 있어가지고 막 터질라 그러더라고요. MAC, 아 맥, 맥이요 맥. 이런 귀염 뽀짝한 포인트 키캡도 포함되어 있고 단차가 있는 Caps Lock 키캡까지 별거 다 줘서 고맙긴 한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스페이스바는 여분의 키캡이 없더라고요. 힝, 스페이스바 노란색으로 바꾸고 싶었는데. GP75는 노브와 방향키가 포함된 흔히 말하는 변태 배열의 키보드인데요. 오른쪽 shift 키가 짧고 방향키가 그 옆에 찰싹 붙으면서 엔터키 옆에는 4개의 키가 세로로 위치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 덕분에 tenkeyless보다도 크기가 작아질 수 있었지만 아무래도 일반적인 배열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할 때는 적응이 좀 필요하실 거예요. 색상은 검노 조합으로 노란색이 밝은 편은 아니고 머스타드 같은 톤 다운된 색상이라 가벼워 보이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른 컬러로는 보라색, 하얀색이 있었는데 이건 뭔가 좀 장난감 같은 느낌이 강해서 개인적으로는 요거. 노브는 약간의 유격이 있긴 했지만 실사용 시 불편할 정도는 아니었고요. 높이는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며 끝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 처리가 되어 있었고 우측 고무는 자석으로 된 수신기 보관함이 아주 감쪽같이 숨겨져 있었네요. 자성도 꽤나 강한 편이라 분실될 위험은 없어 보입니다. 하단에는 맥, 윈 전원키와 블루투스 유선, 2.4 무선 전원키가 있었고 C타입 연결 단자는 키보드 바닥이 아닌 겉으로 드러나 있다는 점이 특징이네요. 키캡은 체리 프로파일에 이중사출 PBT 키캡으로 마감은 괜찮은 편입니다. 제가 준비한 스위치는 TTC Venus로 노란 키캡과 상당히 잘 어울리는 노란색의 리니어 스위치입니다. 근데 Neptune 스위치를 주문했는데 왜 Venus가 왔지? 이런 게 해외 직구의 묘미인가? <laughs> 기판도 살펴보자면 정방향 hot swap 기판으로 RGB가 아래에 있고요. 그 RGB가 상당히 밝은 게 특징입니다. 그나저나 이 스위치 굉장히 특이하지 않나요? 빛이 상당히 자기주장이 강한 느낌? 일반적인 스위치는 뭔가 광량이 하우징에 막혀 적은 느낌이고 투명한 하우징은 스위치가 빛이 전체적으로 번지는 느낌이라면 이 키보드의 스위치는 한쪽 방향으로만 집중돼서 빛이 우르 하고 밀려나오는 느낌이랄까요? 이 빛의 숨겨진 비결은 하우징 앞쪽에 별도의 플라스틱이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빛이 좀 더 잘 퍼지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이렇게 앞쪽 플라스틱을 제거하면 뭔가 매력이 확 없어지는 것 같네요. RGB가 아래쪽에 위치해 있고 광량이 강해서 평소에는 이렇게 끄고 사용할 것 같지만 가끔씩 화려해지고 싶을 때 이렇게 켜고 사용하면 좋겠네요. 스위치는 따로 윤활이 되어 있지는 않았으며 매끈한 재질의 스템을 적용했습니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실사용 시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만 왼쪽 shift키 가장자리를 힘줘서 억지로 꽉 누르면 딸깍딸깍거리면서 이 모양이더라고요. 볼펜 딸깍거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적극 추천드릴 수 있겠... 아, 이거 모를 때는 정말 좋았는데 한번 알고 나니까 계속 신경 쓰이는 그런 느낌. 이건 유의해주세요. 사실 내부도 분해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FLe스포츠의 제품들은 뭔가 딱딱 맞게 설계되어 있어서 그런 건지 뭐 어쩐 건지는 몰라도 한번 분해를 하면 자잘자잘한 유격들이 생기더라고요. 어찌 보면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커스텀하기에는 좋지 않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네요. 순정 상태로 사용해도 충분해 보이지만 굳이 뭐 커스텀해보고 싶으시다면 분해는 가급적 하지 마시고 스위치나 키캡 정도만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FL-Esports GP75였습니다. 노브가 포함된 RGB 가득한 유무선 키보드로 개인적으로는 색상도 매력적이고 타건감도 정갈해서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다만 긴 배송기간, 오배송, 초기 불량 등 문제가 생겼을 때 기분이 조금 그렇고 번거로워진다는 해외 직구의 리스크, 그 점만 괜찮으시다면 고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태기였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